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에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안녕. 친구 안녕. 반갑습니다. 안녕. 소리 질러. 다시 한번 소리 질러. 고마워요. 안녕. 안녕 안녕. 반갑습니다. 안녕.
이제는 이 게임을 끝내고 저 계단 위에 있는 바이러스 놈들의 공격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급식왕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급식왕의 발가락쌤이고요.
저는 구구쌤입니다. 저는 바니바니 반반 반이고요. 두루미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좋습니다. 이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우리 피더블유에스를 찾아보시, 찾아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저희 피더블유에스가 인기가 날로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셀럽분들이 찾아주고 계신데요. 우리 오늘은 우리 유튜버 섬마을 훈세님께서 와주셨습니다. 아, 좋습니다. 그 옆에는 우리나라 최고의 래퍼죠. 버벌진트님께서 와주셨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저희가 먼저 나온 이유는요, 오늘의 컨셉이 이 오징어 게임을 패러디한 피더블유에스 게임이잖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과 간단한 게임을 통해서 선물 나눠드리러 나왔습니다. 아, 저희 나올 때보다 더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자, 좋습니다. 간단한 게임을 할 건데요. 저희 피더블유에스에서 가장 인기 있는 우리 레슬러가 누구죠?
시호!
뭐라고?
시호!
두루마.
네, 손에 같이!
자, 두루미 생각은 누구예요?
별빛나루요!
오, 별빛나루도 인기 많죠? 구구쌤 생각은요?
아, 모든 레슬러들이 다 너무 훌륭하지만 그 중에서도 개성 만점 진개성 선수 아니겠어요?
오, 진개성! 우리 개성 만점 한번 외쳐볼까요?
만점, 개성 만점, 개성 만점, 개성 만점. 자, 좋습니다. 그래서 개성 만점을 응용한 우리 게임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규칙은 간단합니다. 자, 제가 명령어를 할 건데 그 명령어 앞에 개성 만점이 붙으면 따라 하시면 되고요. 안 붙으면 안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끝까지 살아남으신 분들께 선물 나갑니다. 연습 한번 해볼게요. 연습. 자, 개성 만점 오른손 들어주세요. 자, 왼손 들어주세요. 왼손 드신 분들 탈락입니다. 왜? 개성 만점을 안 했으니까. 이해하셨죠? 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개성 만점 오른손 들어주세요. 자, 개성 만점 왼손 들어주세요. 양손 높이 들어주세요. 드신 분들 탈락입니다. 왜?
개성 만점을 안 했기 때문에.
자, 이해하셨죠? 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본 게임 해볼게요. 자, 자, 영희 일로 와. 자, 이 친구 왜 나왔나 궁금하셨죠? 네! 자, 영희예요. 틀린 사람 우리 영희가 감시할 겁니다. 이거 눈 아니에요. 카메라 렌즈예요. 자, 감시.
위.
영희도 감시해.
위.
자, 감시합니다. 자, 집중하세요. 본격적으로 게임 시작해볼게요. 자, 개성 만점 오른손 들어주세요. 자, 개성 만점 왼손 들어주세요. 양손 높이 들어주세요. 드신 분들 탈락입니다. 손 내려주시고 개성 만점 양손 들어주세요. 좋습니다. 반짝반짝 반짝반짝 하신 분들 탈락입니다. 자, 개성 만점 반짝반짝 개성 만점 반짝반짝 더 빨리 빨리 하신 분들 탈락이에요. 손 내려주시고요. 자, 개성 만점 반짝반짝 개성 만점 더 빨리 개성 만점 더 빨리 스톱! 멈추신 분들 탈락이에요. 탈락 탈락 탈락. 자, 좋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치신 분들 탈락입니다. 집중하셔야 돼요. 집중. 자, 다시 한번 박수 세 번 시작. 탈락 탈락. 개성 만점 박수 세 번 시작. 두 번 시작. 탈락 탈락. 개성 만점 박수 두 번 시작. 박수 한 번 시작. 탈락. 개성 만점 박수 한 번 시작. 어, 좋습니다. 나는 지금까지 한 번도 안 걸렸다 하신 분들 선물 드릴게요. 자리에서 일어나 주세요. 지금 걸리셨습니다. 아, 여러분, 이 개성만점 게임 너무 어려운 것 같으니까 조금만 쉬운 게임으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하시죠? 네! 가위바위보 게임 해볼게요. 저랑 가위바위보에서 이기시는 분, 살아남는 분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머리로 손 들어주세요. 자, 가위 연습 게임 해볼게요. 연습 게임. 가위바위보. 네, 저 가위 냈어요. 자, 보자기 내신 분들 내리시면 돼요. 자, 그대로 가위바위보.
오, 저 주먹 냈어요. 가위 내리시면 돼요. 자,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자, 집중해서 마지막 기회입니다. 해볼게요. 자, 가위바위보! 오, 저 보자기 냈어요. 주먹 내리세요. 주먹. 야, 영희걸, 영희걸, 감시해. 음, 다 보고 있어요. 자, 가위바위보! 보자기 내리세요. 보자기 내리세요. 자, 가위바위보! 보자기 내리세요. 자, 가위바위보! 오, 가위 내리세요. 가위 내리시고, 가위바위보! 오, 주먹 내리시고, 주먹 내리시고, 가위바위보! 오, 주먹 내리시고. 자, 일어나 볼까요? 살아나신 분들 일어나 볼게요. 어, 일어나 볼게요. 자, 여기서 가위바위보 또 해볼게요. 가위바위보! 오, 가위 내리세요. 가위. 오, 몇 분 안 남았어요, 진짜. 가위바위보! 오, 보자기 내리시고, 가위바위보! 오, 또 보자기 내리시고. 좋습니다. 이분들 앞으로 나오세요. 어, 이 층에, 이 층에 있는 분들도 앞으로 한번 내려와 주시겠어요? 자, 시간이 있으니까, 시간이 있으니까 그동안 우리 바니의, 바니가 춤을 아주 잘 추잖아요. 바니의 댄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악 준비됐나요? 자, 음악 큐! 박수! 호호호. 좋습니다. 어, 춤 잘 춘다. 좋습니다. 자, 몇 분이에요? 몇 분? 몇 분인지 한번 세주세요. 네. 자, 여기 있는 친구들 우리 달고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달고나 나눠주세요. 달고나 박수 한번 주세요. 좋습니다. 여러분 즐거우신가요? 즐거우세요? 좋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